그럼 또 언제 했대?
아니, 뭐야.
아유, 두부를 줘요. 심했어.
꺼졌어.
아유, 두부를 줘.
이미 착하게 살라며 그만.
알겠습니다.
네,
이제 착한 사나이 끝났으니까 다시 나쁜 사나이로. 착한 사나이, 예, 끝났으니까 착하게, 더 착하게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불 CG로 해줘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드라마는 좀 유독 길었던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근데 뭐 어쨌든 무사히 잘 끝났으니까 다행이고, 이 드라마 하면서 좀 더 생각이 넓어졌다고 해야 되나? 또 경험치도 많이 쌓인 것 같고, 또 뜻깊고 의미 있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독님께서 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그래서 너무 고마웠고, 우리 스태프들이 진짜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또 해줘가지고 그것도 너무 고마웠고, 또 같이 연기한 우리 배우님들, 제가 현장에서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막 아이디어 많이 내면은 많이 수용해 주시고 또 제 의견 받아들여 주시고 그래서 너무 고맙습니다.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좋은 작품에서 또 만나서 함께 공연했으면 좋겠고요. 아, 그리고 우리 팬들 착한 사나이 오래 기다렸는데 즐겁게 잘 봐줬으면 좋겠고 봤을 거라고 생각하고, 제가 근 몇 년 동안 좀 장르물을 많이 했잖아요. 판타지도 그렇고 그런 작품을 좀 위주로 하다 보니까 요번에는 사람 사는 얘기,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인물을 연기해보고 싶었어요. 네, 그런 느낌이 잘 전달이 됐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착한 사나이 그리고 박석철 캐릭터 많은 사랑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캐릭터로 새로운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왜 이렇게 슬퍼? 어?
슬픈 게 아니야, 아련한 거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